안녕 얘들아. 온라인 수업이 이번 주에 두 번째네, 그지? 어, 앞 시간에 우리 기관계 중에서 소화를 했고 오늘은 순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 어, 소화 과정도 내용이 어려웠고 오늘도 내용이 그닥 쉽지는 않아요. 쌤이 차근차근 설명해 볼 테니까 잘 듣고 어, 교과서 참고해서 과제도 제출해 보자. 자, 시작해 볼게. 자, 이번 시간에는 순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어, 심장과 주요 배울 내용이 심장과 혈관에 대한 내용이야. 순환계를 구성하는 심장과 혈관의 그 구조를, 그 구조와 심장과 혈관의 구조와 특징을 아는 거야. 이번 시간에 배울 주 내용, 내용이. 우리 심장은 계속 뛰고 있지. 심장이 계속 뛰어야지. 예, 왜 그러면 심장이 계속 뛰어야 할까? 심장 안 뛰면 안 될까? 왜 심장이 뛰어야 할까? 음, 왜? 어떨 때 더 자주 뛸까? 예쁜 사람 봤을 때? 자, 우리 심장이 끊임없이 뛰는 까닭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거, 우리 다 살아있잖아, 그지? 생명을 유지하려면 뭐와 뭐를 내가 이거 수업 시간에 몇 번씩 반복했던 건데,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세포들한테 두 가지를 공급해 줘야 돼. 그치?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해야 돼. 일종의 영양소는 땔감하고 똑같은 거지, 그지? 영양소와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면 세포는 죽는 거야. 자, 몸속의, 몸속에서 물질 운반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계를, 그 우리가 이것들을 운반을 해줘야지, 누군가는. 영양소와 산소를. 그 운반해주는 기관계를 순환계라고 해. 순환, 뭔가 돌고 돈다는 말이지, 그제? 물질 운반 기능을 담당하는 거야. 지난번에 소화계는 소화를 담당하는 거고, 오늘은 이런 물질 운반 기능. 이때 말하는 물질이란 건 영양소와 산소를 말하는 거야. 이 두 가지를 운반해주는 기능을 하는 거야. 아, 미안, 이상하게 됐다, 그지? 두 개를 운반해주는 기능을 해. 순환계는 그래서 심장, 혈관, 그리고 혈액 이렇게 이루어져 있지. 심장, 혈관, 혈액. 어, 순환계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 그 다음, 자, 우리 심장 구경 안 해볼까? 아, 너무 복잡하다, 그치? 자, 여기서 한꺼번에 다 외울 순 없어요. 우리 심장에서 중요한 몇 가지만 꼭 기억하고 넘어갈게. 일단 심실이 두 개 있고 심방이 두 개 있어. 일종의 방이 네 개로, 심장에는 방이 네 개 있다고 보면 되지. 자, 헷갈리면 이렇게 기억해. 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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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실.
방실, 방실이 있는데 각 방들이 어, 심방에서 심실로는 혈액이 이동할 수 있고 반대로는 안 돼. 그 이유는 나중에 한번 볼게. 그리고 어, 이 심방과 심실, 심방과 심실 이 완전 사이에는 벽이 완전히 막혀 있어. 벽이 있고 심방과 심실 사이에는 혈액이 이동할 수 있고 반대로는 안 돼. 모든 심방, 심실, 심방, 심실에는 혈관들이 다 연결돼 있어. 자, 한꺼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자, 이 정도만 기억하자. 방실, 방실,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이렇게 네 개 있다는 거 기억해 볼게. 자, 앞에 그림에 봤을 때, 금방 그림 봤을 때 심장 안쪽에 어, 몇 개의 심방과 심실이 있다고 했지? 몇 개의 심방과 심실? 자, 이건 기억해야 돼. 몇 개? 적어봤어요. 자, 같이 또 한번 해볼게. 심방 두 개. 그치? 심실, 심실 아닙니다. 두 개. 심방, 심실 각각 두 개로 되어 있어. 그 다음에 심방벽과 심실벽이 좀 더 두꺼운 이유가 뭘까? 심방벽과 심실의 벽이 어, 어, 벽 중 누가 더 두꺼울까? 누가 더 두꺼울 것 같아? 심방하고 심실 중에서. 음, 심실이 더 두꺼워요. 심실이. 왜 더 두꺼우냐면 이건 나중에 또 하겠지만 심실에서는 어, 혈액이 나가는 거고 혈액이 펌프질하면서 나가야 돼. 그래서 펌프질 팍 하면 나가고 팍 나가는 거지. 대신에 심방은 혈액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좀 심실에 비해서는 어, 덜 두꺼워요. 심실이 더 두껍다는 거 기억해. 두꺼운 이유가 혈액을 온몸이나 폐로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두꺼워. 자, 그 다음 심방. 자, 금방 했지. 심방은 혈액을 심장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받아들이는 거야. 이때 받아들이면서 연결된 혈관을 우리는 정맥이라고 하지. 정맥 들어는 봤지, 그죠? 정맥은 심장과 연결돼 있고 혈액이 들어오는 곳이야. 들어오는 곳. 자, 심실. 혈액이 심장에서 내보내는 곳이야. 내보내는 건 동맥. 자, 이제 하나씩 더 기억해 볼게. 혈관에 동맥과 정맥이 있어. 동맥은 나가는 것, 정맥은 들어오는 것. 자꾸 기억하자. 동맥은 나가는 것. 아까 얘기했지. 심실은 심방보다 두껍고 탄력성이 강한 근육으로 돼 있어. 강한 근육질. 그래서 수축 이완에도 잘 이렇게 어 뭐 어떻게 되거나 하진 않아요. 되도록이면 근육, 아주 단단한 근육으로 돼 있어. 자, 다시 한번. 심방, 심실이 있는데 심방과 연결된 혈관을 정맥이라고 하고 심실과 연결된 혈관을 동맥이라고 해. 자, 이거 꼭 기억하고 할게. 동맥, 동맥. 자, 그 다음.
자, 심방과 심실 또는 심실과 동맥 사이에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걸 막아주는, 아까 이렇게 어, 심장이 이렇게 있었을 때 중간에는 완전히 벽으로 있지만 심방과 심실, 심방과 심실 이 사이에는 완전한 게 막혀 있는 게 아니고 혈액이 밑으로 내려갈 수는 있어. 하지만 우리가 물구나무 서기를 한다고 해서 혈액이 거꾸로 흐르진 않거든요. 그 이유가 심방과 심실 또는 심실과 어, 심실의 혈액이 나가는 이 동맥 나가는 여기에는 판막이라는 걸 존재해. 판막. 상당히 중요합니다. 판막. 판막. 판막이라고 존재하는데 그건 판막이 있는 이유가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걸 막아주는 거야. 거꾸로 흐르는 거. 혈액은 자, 심실에서 동맥으로 나가거나 심방에서 심실로 흐르거나 이때는 판막이 있어서 거꾸로 흐르는 걸 막아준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 거꾸로 물구나무 서기를 한다고 해서 혈액이 거꾸로 흘러버리면 안 되지, 그지? 그걸 막아주는 게 판막이야. 기억하자. 그 다음 심장에서 나온 혈액은 뭐를 따라서? 그리고 혈관을 따라가겠지. 아무데나 이동하면 안 돼. 그지? 혈관을 따라 이동해야 되고 우리 몸의 혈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아까 했지. 나가는 동맥과 들어오는 정맥. 기준은 심장 기준이야. 심장에서 나가면 동맥, 심장으로 들어오면 정맥. 자, 뭐라고? 심장이 나가면 동맥, 들어오면 정맥. 근데 그거 말고 심장 기준에서 들어오거나 나오는 이 혈관 말고 우리 몸 모든 구석구석이 아주 작은 혈관들이 있어. 아주 작은 혈관. 그 혈관 잘 터지기도 해. 우리가 가끔 어딘가 부딪혔을 때 멍드는 거 있지. 그거 멍드는 게 바로 우리 몸에 퍼져 있는 모세혈관. 아주 가는 혈관을 모세혈관이라 그래. 가는 혈관을, 가늘 세자야. 아주 아주 가는 혈관을 모세혈관. 사실 우리가 멍든 게 피부 어, 그 밑에서 혈관이 터진 거야. 생각하면 좀 무섭다, 그지? 음. 멍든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에요. 자, 혈관은 세 종류가 있다는 걸 기억해 볼게. 그림으로 한번 더 보자. 동맥, 정맥. 그러니까 동맥과 정맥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모세혈관이야. 아주 가는 혈관이야. 그 다음에 아까 판막이 아까 어, 심방과 심실 사이에 또는 어, 심실과 동맥 사이에 있다 했는데 정맥 안에도 혈관들이 있어. 정맥. 심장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혈액이 아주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물구나무 서기를 한다거나 했을 때 거꾸로 어, 흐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정맥에도 다 판막이 있어. 그 판막은 세 종류가 있지. 정맥에 아까 심방과 심실 사이에 이런 식으로 판막이 존재해. 똑같아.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줘. 거꾸로 못 흐르게.
거꾸로 흐르면 안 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다시 해보자. 동맥. 동맥이 뭐라 했지? 심장에서 나가는 혈액이 흐르고 혈관벽이 되게 두꺼워. 팍 하고 나가야 되니까. 나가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어디에서 나온 혈액이 높은 걸 견딜 수 있다고? 우리 심실에서 금방 나온, 심실에 동맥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 심장이 이렇게 있으면 심장에서 혈액이 나가는 이 동맥, 이 심실에서 나가는 여기가 가장 혈액이 어, 높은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거지. 압력에. 압력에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두껍고 탄력성이 아주 강해. 그 다음에 온몸에 아까 그물처럼 퍼져 있는 이 혈관 뭐라 했지? 온몸에 퍼져 있는, 그치? 모세혈관, 모세혈관. 자, 혈관 종류 다시 해볼게. 동맥, 모세혈관, 정맥 이렇게 있습니다. 모세혈관을 지나는 혈액과 주변 세포 사이에서 이제 그 모세혈관이 주변 세포들한테 영양분하고 산소 줄 거야. 이렇게 주고받는 걸 앞에서 배웠지. 물질 교환이라고. 교환이라는 말은 서로 주고받는다는 얘기지. 뭘 주고받을까? 그치? 영양소를 줬으면 노폐물을 받아야 되는 거고, 산소를 줬다면 이산화탄소를 받는 거지. 이렇게 주고받는 이 역할을 하는 것들이 모세혈관이야. 음, 어렵다. 내용이 조금, 그지? 자, 그림을 다시 볼게. 자, 봐봐. 모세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모세혈관에서 세포들한테 산소와 영양분을 주고 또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받는 거야. 서로 주고받는. 이걸 물질 교환이라 한다고. 혈액은 산소와 영양분을 주변 세포한테 주고 세포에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 자, 근데 이렇게 긴 말을 한마디로 물질 교환이라고 하는 거지. 모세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거야. 그 다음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이 흐르는 혈관. 자, 심장으로 들어간다 뭘까? 그치? 정맥. 나오면 동맥, 들어가면 정맥. 이렇게 되는 거야. 어. 탄력성이 강할 필요는 없어. 왜냐하면 혈액이 천천히 흐를 거거든요. 이제 들어가니까. 곳곳에 어, 정맥이 있어서 정맥이 곳곳에 정맥 어 아니지. 곳곳에 정맥은, 자, 말 잘못했다 쌤. 어, 정맥은 곳곳에 뭐가 있었어? 그치? 판막이 있어서 판막이 있어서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줘요. 판막이 존재하기 때문에. 음, 판막이 있다는 거요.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정리 좀 해볼게. 심장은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되어 있어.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방실, 방실. 방실, 방실 기억하자. 심장에서 나온 혈액은 주로 동맥에서 모세혈관, 거치고 그 다음 다시 정맥으로 들어가는 거지. 심장에서 동맥으로 나와서 온몸 모세혈관을 거치고 다시 정맥으로. 이렇게. 심장에서 나왔으면 심장으로 다시 들어가, 혈액은. 그래서 계속 돌고 도는 거지. 아까 우리 처음에 심장이 계속 뛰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했지. 계속 뛰어야지 이렇게 혈액이 순환이 되면서 결국 우리 모든 세포한테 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심장이 뛰어야지만. 만약 심장이 뛰지 않으면 이렇게 물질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지. 결국 우리는 죽는 거야. 살기 위해서 심장은 계속 뛰어야 되지. 자, 왜 심장이 계속 뛰어야 되는지 이유를 알겠어? 음. 자, 오늘 배웠던 내용들 중에서 어, 내용이 상당히 어렵고 이런데 아, 몇 가지 더 기억한다면 우리 심장은 어, 심방 두 개, 심실 두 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동맥, 나가면 동맥, 들어오면 정맥, 그 다음에 동맥과 정맥 사이에 이렇게 모세혈관이 있다는 거 기억하고, 그제? 어, 혈관 종류들 기억하고, 이까지 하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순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거야. 어, 수고했습니다.